설탕을 먹는다고 해서 바로 당뇨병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비만을 유발할 수 있고 그게 진짜 원인입니다. 커피를 마신다고 키가 안 크는 건 아닙니다. 강아지는 색을 못 보는 게 아닙니다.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사람만큼 많은 색을 보지는 못할 뿐이죠. 파랑과 노랑은 잘 보이지만 빨강과 초록을 구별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밤에 먹는다고 해서 살이 더 찌는 건 아닙니다. 살이 찌는 건 언제 먹느냐가 아니라 먹은 칼로리와 소비한 칼로리의 균형이 결정합니다. 전자레인지는 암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자레인지는 비이온화 방사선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방사선은 에너지가 충분하지 않아서 단단히 결합된 전자를 제거하거나 암을 유발할 수 없습니다. 당근을 먹는다고 해서 밤에 더 잘 보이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비타민 E가 풍부해서 눈 건강에는 좋습니다. 금붕어는 어항 크기에 따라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동물들처럼 정상적으로 성장합니다. 강아지의 입이 사람보다 더 깨끗하다는 건 사실이 아닙니다. 둘 다 수많은 박테리아를 가지고 있으며 어느 쪽이 더 깨끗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상어가 몇 마일 떨어진 곳에서도 피 한 방울을 맡을 수 있다는 건 과장된 이야기입니다. 물론 상어의 후각은 매우 강력합니다. 하지만 그런 수준까지는 아닙니다. 개구리를 만진다고 사마귀가 생기는 건 아닙니다. 사람이 잠자는 동안 일정 수의 거미를 삼킨다는 것은 사실이 아닌 미신입니다. 황소는 빨간색에 화를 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빨간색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황소는 망토의 색이 아니라 움직임에 반응하여 돌진합니다. 실내 식물은 산소 수준을 크게 증가시키지 않습니다. 아주 소량만 증가시키기 때문에 실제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휴대폰을 100% 충전한 후 계속 충전한다고 하면서 배터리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현대 스마트폰에는 과충전을 방지하는 보호 기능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곳에서 책을 읽는다고 해서 영구적인 눈 손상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다만 눈의 피로를 유발할 수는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을 듣는다고 해서 더 똑똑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모차르트 효과는 모차르트 음악이 일시적으로 공간 시간 추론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하지만 전반적인 지능이나 장기적인 인지 능력을 높여주지는 않습니다. 물 자체는 전기를 전도하지 않습니다. 순수한 물은 전기가 잘 통하지 않습니다. 전기를 전도하는 것은 물속의 불순물과 용해된 이온입니다. 고층 건물에서 펜이 동전을 떨어뜨려도 사람을 죽일 수는 없습니다. 주된 이유는 공기 저항 때문입니다. 낙타의 혹에는 물이 아닌 지방이 저장됩니다. 토마토는 채소가 아닙니다. 과일입니다. 곰은 겨울 내내 완전히 동면하지 않습니다. 곰은 진정한 동면이 아니라 토퍼 상태에 들어가며 필요하면 깨어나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해파리에 쏘였을 때 소변을 문지르면 통증이 완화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식초나 소금물로 헹구고 촉수를 제거하는 것이 권장되는 응급처치입니다. 개구리는 서서히 뜨거워지는 물속에 계속 머무르지 않습니다. 뛰쳐나갑니다. 이미 끓는 물에 넣어두면 즉시 죽습니다. 땅콩은 견과류가 아닙니다. 콩과 식물입니다. 늑대 무리에는 알파 늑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부모가 이끄는 가족 단위로 구성됩니다.
지렁이를 자른다고 해서 두 마리의 지렁이가 되지는 않습니다. 일부 신체 부위를 재생하는 능력이 있을 뿐입니다. 몽유병 환자를 깨우는 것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방치하는 것보다 부드럽게 침대로 안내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암캐어 사마귀가 짝을 잡아먹는 경우가 있지만 야생에서는 흔하지 않습니다. 쥐는 치즈를 다른 음식보다 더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마는 분홍색 젖을 생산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속설은 아마도 하마가 혈안이라는 붉은색의 기름진 분비물을 배출하기 때문에 생겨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분비물은 자외선 차단제와 항생제 역할을 합니다. 반짝이는 별이 실제로 꺼졌다 켜지는 것은 아닙니다. 대기 난류 때문에 그렇게 보일 뿐입니다. 태양은 노란색이 아닙니다. 태양은 흰색 빛을 내지만 지구에서는 대기 산란 때문에 노랗게 보입니다. 화석 연료는 공룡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극히 일부만 그렇습니다. 네, 화석 연료는 실제로 고대 식물에서 나왔습니다. 개는 기쁠 때만 꼬리를 흔드는 것이 아닙니다. 흥분했을 때, 불안할 때, 긴장했을 때도 꼬리를 흔듭니다. 바이킹이 적의 해골로 만든 잔으로 술을 마셨다는 주장에는 역사적 증거가 없습니다. 헨리 포드는 최초의 자동차를 발명하지 않았습니다. 1886년 메르세데스의 공동 창립자인 칼 벤츠가 최초의 진정한 자동차를 특허 등록했습니다. 정맥의 혈액은 파란색이 아니라 어두운 빨간색입니다. 정맥이 파랗게 보이는 것은 피부를 통한 빛의 산란 때문입니다. 12월 25일이 예수님의 정확한 생일이라는 역사적 증거는 없습니다. 이 날짜는 초기 기독교인들이 기존의 이교도 축제와 맞추기 위해 선택한 것입니다. 아디다스라는 브랜드 이름은 All Day I Dream About Sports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창립자인 아돌프 다슬러의 이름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동전 던지기는 정확히 50대 50이 아닙니다. 던지기 전 위를 향한 면이 나올 확률이 약간 더 높습니다. 인류는 현대 원숭이에서 진화한 것이 아닙니다. 공통 조상을 가졌지만 각각 다른 진화 계통에서 발전해 왔습니다. 머리카락과 손톱은 죽은 후에도 자라지 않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수축하여 자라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개들의 노화 속도는 품종과 크기에 따라 다릅니다. 작은 품종이 큰 품종보다 더 오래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도 팽대 때문에 에베레스트 산이 우주와 가장 가까운 지점은 아닙니다. 에콰도르의 침보라소산 정상이 지구 중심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지점으로 에베레스트 산보다 우주에 더 가깝습니다. 혀의 색깔이 건강 상태를 직접 나타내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질병이 혀 색을 변화시킬 수 있지만 건강한 혀도 다양한 이유로 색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북극성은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이 아닙니다. 가장 밝은 별은 시리우스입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병이 더 심해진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하루에 물을 8잔 마셔야 한다는 것은 보편적인 규칙이 아닙니다. 필요한 수분 섭취량은 사람마다 다르며 음식이나 다른 음료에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구는 여름에 태양에 더 가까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계절은 지구의 자전축 기울기에 의해 결정됩니다. 집파리의 수명은 24시간이 아닙니다. 보통 20에서 30일 정도 삽니다. 머리에서 유난히 더 많은 열이 빠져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이 속설은 머리가 보통 유일하게 가려지지 않는 부위이기 때문에 퍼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미각 수용체는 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입천장, 볼 안쪽, 그리고 목구멍에도 존재합니다. 또한 혀의 각 부위가 다른 맛을 느낀다는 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모든 미각 수용체는 5가지 기본 맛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어떤 미신이나 오해가 가장 놀라웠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